사실 민주당, 어, 지난주였죠. 주식, 아, 주택담보대출, 주택 가격에 상관없이 육억 원으로 담보대출을 제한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매했다고 하면은 육 개월 내에 반드시 전입신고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한마디로 공급 대책이 아닌 정말 민주당 문재인 정부가 오 년 동안 했던 스물네 번의 부동산 대책을 한 번으로 압축해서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폭탄을 시장에다 투하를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제 의뢰인들 중에 금천구에, 어, 작은 꼬마 빌딩을 매수하신 분이 있습니다. 계약금을 이억 원 가까이 넣고 이제 대출을 받으려고 하던 차에 이런 폭탄이 떨어졌습니다. 처음에 뭐 대출이 뭐 십몇억 정도 나오네 마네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런 작은 계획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었었는데 결국 육억 이상 대출이 안 된다라고 해버리니까 일 금융권이든 이 금융권이든 대출할 수 있는 방법이 완전히 딱 막혀버린 것이죠. 결국 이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이재명이의 이와 같은 제일 차 부동산 대책, 지들은 용산 대책이 <laughs> 아니라고 하는데 <laughs> 그로 인해 가지고 국민의 재산이, 억대의 재산이 날아가 버린 겁니다. 이거 누가 책임집니까? 이재명 당신이 책임집니까? 가계약했던 분들, 계약금 지급했던 분들, 그래서 그 뒤에 대출 시행하려고 준비했던 분들, 정말 완전히 폭탄을 맞은 겁니다. 말이 일억 원, 이억 원인 것이지 일억 원 벌라고 하면은 현실적으로 보통 샐러리맨이 몇 년을 벌어야 되는 겁니까? 지금 거기다가 송한이님, 국민은 그렇게 해서 수년을 벌어서 했던 계약금 날리는 반면에 중국인, 외국인에 대한 대출 규제는 없어가지고 백 퍼센트 대출 받아서 한 해 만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정말 정말 짜증납니다. 띵동, 요즘 알람이 뜨지 않네요. 진리님. 제가 알람 설정에 뭔가 문제가 있는지, 어, 여러분들이 그러시는데 제가 확실하게 이런 분들을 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저녁에 했었는데 저녁에는 다들 펴-, 식사하시고 편히 쉬는 시간인 것 같아가지고 아침 아홉 시 전후로 해서, 어, 최진녕의 시사 로켓 배송 생방송하고 낮에는 속보 그리고 했던 방송 나눠서 올리는 그런, 어, 저희 여름철 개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파일럿 방송으로 이렇게 했고, 어, 저희 피디님하고도 좀 이 부분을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이, 또 많은 띵동님들이 시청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푸른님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알람이 안 뜬다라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무스원님 든든합니다. 푸른님 기가 찹니다. 이미화님, 부동, 중국인들은 를 위한 부동산 대책 때문에 서민 국민은 분통 터져 죽겠네요. 사실 돈이 필요하고 주택담보대출을 좀 하려고 해도 못하지 않습니까? 내 재산이 있는데 내 재산에 대해서 담보대출도 못한다고 하면은 사실상 그것이 국가재산이나 똑같은 거잖아요. 왜냐? 이 문재인 때는 그거에 대해서 단순 보유세로 해서 돈을 뜯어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만 원, 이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씩, 이천만 원씩 그냥 n분의 일로 하면은 매월 나라에서 월세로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마구 뜯어갔던 건 아닙니까? 그러고 나서 윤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런 보유세를 완화하면서 정말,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어, 결국 자산에 대한 소유권을 국민에게 준 것인데, 이제는 또다시 자산에 대한 소유권을 나라가 다 빼앗아가는 이런 사회주의 정책, 이걸 보면서 특히 단순히 어떤 가진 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렇게 되면은 삼십 대, 사십 대 이제 무주택에서 유주택으로 가려고 했던 사람들도 못하는 거잖아요. 분양받고 대출 받으려고 하는데 분양받은 신규 대출, 신규 분양에 대해서도 대출이 육억 이상 안 받으면 요즘 어떻게 합니까? 그것도 못하게 되는 거 아닌가요? 정말 배추 팔아서 월 사백오십만 원씩 받는 사람이야 상관이 없고 걱정이 없겠지만 우리 보통 사람들은 그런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이미아님, 배추 아무리 팔아도 남는 것 없어요. 그렇죠. 아휴, 제가 흑수저. <laughs> 우리 시, 우리 시골집에 제가 배추도 많이 길러봤습니다. 저희 집 작은 텃밭에도 배추 길러봤는데 참 정말 짜증납니다. 아, 참 짜증납니다. <laughs> 네, 어, 오늘 삼십 분 정도로 또 오늘 방송을 마치려고 하고 있고요. 어, 휴대폰으로 똑똑 두 번 두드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절로 좋아요가 되는데요. 똑똑님들이 띵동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조댓구알 최진녕티비의 사랑입니다. 오늘 또 지금 직전에 지금 특보가 들어왔습니다. 윤 대통령, 어, 내란 특검 이 차 조사 불출석, 뭐 출석하기 어렵다라고 하고 지금 내란 특검 같은 경우에는 소환 불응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결국은 현실적으로는 이번 주 토요일, 그러니까 칠월 오일경에 또 윤 대통령이 검찰청에 출석할 가능성, 제가 지난주에 토요일 날 예측했던 것과 비슷하게 돌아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또 특검에서 어, 체포영장 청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다가오는 칠월 삼일 어, 하루 종일 어, 내란 수괴 관련되는 형사재판에 증인신문을 해야 되고 그런 사정을 들어서 체포영장 청구한다? 저는 납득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방어권 보장 취지에서 그 정도는 협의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내란 특검 본인들이 본인이 변호사 했을 때 우리 특검보님 어떻게 했는지 한번 잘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 아침 방송이었고요. 윤 대통령 내란 특검 이 차 조사 불출석했다는 말, 그리고 예측컨대 이번 주 토요일 정도에 출석할 가능성이 높다는 예측하면서 오늘 방송 중 이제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칠월 일일입니다. 첫날 상큼하게 시작하시고 건강한 칠월달 되기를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최진영이었습니다. 충성!